가자 가자.
여기에 진짜 유명한 게 굴이 사람 이만한 것들이 있어. 여기 와서 꼭 먹어야 돼.
고 출발.
보양하러 갑시다.
남자의 음식.
왕골 왕골.
아 근데 진짜 주먹만한 굴은 먹어보고 싶었어.
카사노바가 돼봅시다 한번.
형 카사노바는 어느 나라 사람이었어?
아, 이탈리아 사람이네요.
아, 이탈리아.
이야, 카사노바. 그 당시에 73세까지 살았어.
진짜?
1725년에 태어났네.
와, 그럼 100살 산 거네 거의.
신장이 187이었어.
장수에도 도움이 되나 보다.
얘 직업이 뭔지 알아? 소설가, 성직자, 군인, 시인, 모험가.
성직자라는 게 그 성인가 보다.
<laughs>
성이 이제 직.
이제 그렇게 얘기 듣고 먹으니까 굴 더 먹고 싶다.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이야.
와, 어저께 밤에는 몰랐는데 멋있다.
좌우가 거의 빼빼로야.
멋있다.
확실히 하루 운전했다고 달라졌어.
어, 그래요?
어.
아, 좌회전이 이제 편해졌다.
어, 짧게 잘하네.
야, 역시 사람은 적응하는 동물이야.
잘한다 이거 이제.
어. 스무스해졌어.
이제 좌측 운전 나라는 내가 할게.
어.
캐릭터 생성, 운전 캐릭터 생성.
어,
이수근, 이수근.
너 호주에서 대리운전 찍으면 재밌겠다.
앞 뒤가 똑같은 다람쥐 운전.
맞다.
Oyster.
Oyster. 여기가 바닷가 근처야. 맵으로 봤을 때.
Oysters.
Famous oyster.
Famous 저 유명하냐?
Yeah.
다 왔습니다.
예.
오케이. 아, 좋아요.
아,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그래요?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먹고 할 거야? 아니면 하고 먹을 거야? 정하고 먹을 거야?
게임을 안 한 지 좀 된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근데 맛있게 먹을 때는 항상 먹고 해야 맛있게 먹더라고.
그래, 그럼 먹고 하자.
오케이, go.
굴로 무슨 게임 만들면 재밌겠다.
야, 이만해? 굴이?
와.
어? 이건 진주 아니야?
야, 이거는 100명이 먹어도 되겠는데?
Hello.
Hello.
Welcome to Jim Miles Oysters.
Thank you.
Australian champion Sally.
와,
Sally champion. Yeah.
배고파? Hungry?
먹으면서 더 시키자.
그럼 한번
먹어보면서.
5 grand and 5 jumbo?
아, gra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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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nde 말입니다.
Grande, grande, Five grande, grande five. 오케이, go.
Thank you, thank you.
오.
와, 경치 좋다.
와, 여기 뭐야?
이야.
와, 여기 봐라, 여기 봐라. 와.
이야.
와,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햇빛.
view를 봐야지, 여기서. 와, 죽이네.
살아있네.
살아있다 여기. 아따마. 인규 나 사진 좀.
어.
여기 이런 느낌이지, 이런 느낌?
좀만 왼쪽, 오른쪽으로 좀만 더 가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가봐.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가봐.
좀만 더, 좀만 더 가봐.
원해?
원해요. 와, 햇빛 라인이 쫙 비친다 위에, 그지?
Excuse me, this oyster, this area, catch, pick up.
Yeah, the oysters. Oysters just right down from there.
Food mileage 바로 앞이야.
와, 죽이네.
직접 까주시나?
그러지 않을까?
그러면 그 세계 챔피언이 까주는 굴을 먹는 거야 우리가?
그러네.
와.
와, 저기서 깐다.
보자, 보자.
오.
우와.
챔피언.
와, 까고 있네.
Wow, 와.
아, 저 힘이, 저거 좀 힘이 있어야 되네.
챔피언 손길이 다르다.
Wow.
Jambo.
Jambo.
Grande. Grande 말입니다.
Thank you. 와, thank you, thank you. 먹어보자.
가보자. 대희 형 넷째 낳자.
와.
왠지 진주가 있을 것 같아.
야, 먹다가 진주 나오면 대박이다.
그럼 이게 정력에 왜 좋은 거야?
이게 타우린 성분이 좋은 성분이 있어서 이 혈관에 그렇게 좋다.
혈관에.
아, 무조건 혈액순환.
무조건 혈관이야. 혈액이 혈액.
피가 돌면 돌아버리지.
돌아버리지.
먹어야 되겠다. 우와.
와, 먹어보자. 진짜 싱싱하다.
와. 혈액순환.
와. 대박인데?
와, 알갱이가.
와.
대박이다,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씨. 야, 왜 이래? 야, 왜 이러냐?
손은 다 위에 있는데 누가 그런 거야?
아유, 너 지금 당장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아, 느낌이. 야, 지금 다 이길 것 같아, 내가. 어?
피가 돌아.
Very good.
응, 또 먹을래, 또 먹을래.
또 먹을래.
또 먹을래.
또 먹을래.
또 먹을래.
Slowly. 혈액순환을 좀 시키면서, 어? 먹고 좀 느끼면서 음식을.
야, 진짜 탱글탱글하다.
자, 그럼 저거 먹기 전에, 어? 우리 챔피언 분한테 누가 가장 남자다워 보이는지
하하.
정력왕 뽑기.
그걸로 또 이거 계산하는 거.
아, 꼴등이?
넘버원 카사노바.
어, 넘버원 카사노바 한번. 그러면 이거 먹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 명씩.
야, 껍데기까지 씹어 먹으면은 그냥.
아, 피가 철철 나도.
어.
셀리.
Ready. Have a seat.
Sit down, please. Sit down.
What's the number one 카사노바?
먼저 1번 누구야?
아. 오, strong man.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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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ong man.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ask
오, 오,
Ah, it's good.
me to.
오,
And if you want another
오케이.
오케이.
Number one, number two.
kind of
Number 2.
I'll wear a mask for you. If you want a partner, take my
물에 빠지면 안 돼. 어? 심장이 뛰는 거야?
심장, 심장.
심장. His heart, his heart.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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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unce.
Yeah, his heart. His heart.
넌 잘못됐다 지금. 느낌이? 어, 오케이.
아.
Number three.
Hi.
내가 했지.
아, 이거 내가 내가 하려고 했는데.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거 내가 하려고 그랬어.
내가.
If you want a lover, I'll do anything you ask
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 어떻게 했어? 이제 안 돼.
큰일 났어.
And if you want
먼저 하는 게 나아, 먼저 하는 게 나아.
먼저 하는 게 나아.
another kind
Number three.
Number three.
of love,
Number four.
I'll wear a mask for you. If you want a partner, take my hand. Or
어, 물개다, 물개.
아, so cute.
So cute, so cute, so cute.
똑같은 거 한다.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Number 5.
형. 이거 소스를 코에다 넣어.
Number 5.
형. 이거 소스를 코에다 넣어.
와, 씹어 먹어라.
형이 꼴등 같다 왠지.
와, 씹어 먹어라.
So Sally, who is most strong man?
1, 2, 3, 4, 5.
Number 1. Number 1 champion.
I like the cute walrus.
Cute! Cute!
You like cute guy?
Oh, cute guy. 그치, 형을 좋아하는 것 같아.
Cute.
Cute.
어설픈 strong보다 cute.
Second one. Ooh, hard. Number 2. Number 2.
말 많이 건 사람.
너의 eyes는 이글이글했어.
Yeah, thank you. Number 3?
Number 3.
짐 와일드 핫.
Wait, wait, wait. Loser one, loser, loser.
Loser, loser, loser.
Loser.
So number 5.
Worst.
Number 5? Number 5? Number 5?
Number 5.
아, 근데 저번에 대만에서 내가 꼴등이었단 말이야.
이런 게임은 내가 대만부터 안 좋다고.
야, he will pay.
Pay man.
아, 그래, 좀 더 먹자.
좀 더 먹어도 되죠?
Thank you, thank you.
또 먹어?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어디 가서 못 먹어?
이거는 평생 언제?
먹어봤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제 시작이지.
Sorry.
Sorry, we grande and jumbo.
You want some two more each?
Yeah.
굴도 많이 먹으면 설사해.
수많은 비타민이 다 들어간 굴입니다.
야, 그러면은 삼독자가 3명이나 됐다.
와, 이제
모른다, 이제 모른다.
이제 모른다.
이제 모른다.
이제 우리는 거의 안정권.
우리는 안정권이야.
우리한테 잘 보여.
이제부터 짜면 큰일 난다. 어, 셀리, thank you.
Thank you.
Just enjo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셀리.
셀리.
잘 먹겠습니다. 비실비실 형님.
비실비실이라고 하자 이제부터.
비실 비실.
야, 건강에 좋다는데 많이 먹어라.
동민이 형 진짜 좋아한다. 해산물 킬러.
넌 그냥 영어 이름을 seafood라고 해라. Seafood장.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지?
진짜 통통하다.
야, 어떻게 저렇게 크냐 진짜.
와, 대형. 와. 와, 역시. 진짜 아무 거 없이 굴만 이렇게 많이 먹기도 쉽지 않은데.
맞아.
맛있으니까 가능한 거야.
아니 근데 우리 다음은 어디가?
형, 여기가 바닷가잖아요. 바닷가에서 보드를 탈 수가 있는데.
아, 또 보드야.
보드. 아,
너무 벗으려고 그러지?
너 잘하는 것만 할 거야.
요 보드는 5명이 같이 타는 보드고 물에 안 빠져.
아, 그래.
보드 위에서 패들 젓는 보드야.
5명이 하는 거 괜찮겠다.
어, 5명이 같이 타는
5명 같이 탈 수 있으면 뭐.
요 앞이야?
어, 근처야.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pay, pay, please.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잘 먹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딱 좋게 먹었다.
Hi, hi, Sally. Hi. Nice to meet you. How much? Yes.
어, 엄청 싸지? 한 10만 원 돈?
오.
2만 원씩밖에 안 해. 그 큰 거 계속 먹었는데.
And I just wanted to say the reason why I picked you last is because you look like my husband.
아, what?
What? 역시 남편들을 제일 약하게 봐.
I'm strong man. I have three daughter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Thank you.
Travels, thank you.
Thank you. 와, 셀리.
아니야, 아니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거기 그대로 있어.